2월 3일 새벽 예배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은 하시나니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매일 성경의 순서에 따라서 여호수아서를 함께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22장 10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앞선 맥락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등장합니다. 이들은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이전에 요단 동편에서 기업을 미리 받은 자들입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요단 동편의 기업을 요구했을 때 모세는 그들에게 동편의 기업을 주기는 하겠지만 요단 서편으로 함께 가서 너희의 다른 형제들과 함께 전쟁을 마지막까지 치르라고 명령합니다. 이 세 지파는 그 명령에 순종하였고 요단 서편에서 함께 전쟁을 잘 치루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지파가 기업을 분배를 받자 이제 이들은 다시 동편으로 돌아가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22장 1절에서 9절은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지금까지 충성되게 다른 형제들과의 전쟁에 참여한 것을 칭찬하면서 그들에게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가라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요단 동편에서도 마찬가지로 여호와를 사랑하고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라라고 부탁하죠. 그렇게 여호수아의 부탁을 들은 이스라엘 지파들, 나머지 세 지파는 이제 동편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동편으로 돌아가면서 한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오늘 10절 말씀입니다. 10절 말씀 띄워주시면 제가 읽겠습니다. 르우벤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세 지파가 요단 언덕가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큰 제단을 쌓았습니다. 눈에 띄는 제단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렇게 큰 제단을 쌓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금세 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듣자마자 이스라엘 지파들은 실로 땅에 모이기 시작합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온 회중이 실로에 모였습니다. 실로는 얼마 전 회막이 설치된 곳입니다. 여호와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이죠. 그런데 그곳에 온 지파가 모여서 이제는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고 있습니다.
실로에서는 이전에 7지파에게 여호수아가 기업을 분배하는 어떤 공적인 결정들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그렇게 이곳에 온 회중이 모여서 이제는 전쟁을 함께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바로 전쟁을 하러 가지는 않았습니다. 전쟁을 준비하는 가운데 그들에게 세 지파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또 각 지파의 대표 한 명씩을 뽑아서 총 11명이 세 지파에게 먼저 찾아갑니다. 요단 동편에 찾아갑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자초지종을 묻는 대표단을 파견하죠. 그래서 그런 대표단을 파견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이들이 그곳에 찾아가서 너희들이 왜 제단을 쌓았는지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16절 말씀인데요. 네, 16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이들이 여호와의 온 회중을 대신해서 말을 전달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려고 하느냐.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려고 하느냐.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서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이 제단을 쌓는 것이 여호와를 거역하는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우상숭배를 위한 제단이라고 판단했어요. 하나님께서 명하시지 않은 제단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너희가 어찌 여호와를 거역하느냐라고 세 지파에게 대표단이 가서 먼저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더라도 지금 여호와를 거역한다라는 동사를 여러 가지 표현으로 반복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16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라고 표현하고요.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이것 또한 여호와를 거역하는 것을 의미하죠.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여호와를 너희가 지금 거역하고 있다. 너희가 지금 하나님께 범죄하고 있다. 너희가 지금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고 있다라고 이들이 반복해서 표현하면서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금 이들이 보인 모습을 보면 세 지파가 죄를 지으려고 한다는 판단이 들자 바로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전쟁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 대표들을 파견했는데 한 지파도 빠짐없이 모든 지파가 그 대표단에 참여했어요. 이 모든 것을 볼 때 이스라엘 자손들은 지금 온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어서 세 지파가 죄를 짓는 것을 어떻게든 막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후에 19절을 함께 또 보겠습니다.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이들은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지금 대표단이 이스라엘 온 회중이 추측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왜 제단을 쌓았을까 추측하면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 추측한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지금 요단 동편에는 제단이 없습니다. 요단 서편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회막이 있죠. 그래서 그곳에서 이스라엘 회중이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제단 자체에 여호와의 임재가 있습니다. 그런데 동편에는 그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생각할 때 동편에서는 여호와의 그 소유지가 제단이 없기 때문에 죄를 속죄할 수 없고 하나님의 임재가 없기 때문에 그곳이 깨끗하지 않다고 이들이 생각하나 추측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이어서 말합니다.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 즉 요단 서편을 말하겠죠. 지금 요단 동편에 있는 너희들이 다시 요단 서편으로 돌아와라. 그래서 우리의 소유지를 나누어 가져라 라고 말합니다. 이미 땅 분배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땅 분배를 분배받는 과정에서 우리의 땅이 너무 좁다라고 얘기했던 지파들도 있었어요. 이들에게도 충분치 않다고 여겨지고 있던 이 땅을 이들에게 나누어 주겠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죄를 짓느니 차라리 우리에게로 돌아와라. 요단 서편으로 돌아와서 우리와 다시 기업을 나누어서 우리의 소유지를 나누어 가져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지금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것까지도 나누어 줄 각오를 하고 이곳에 온 것입니다. 아마 세 지파는 알지 못하겠지만 이 대표단은 이들이 만약에 이 요구를 거절했을 시에 당장이라도 전쟁을 치를 준비까지 하고 왔죠. 지금까지의 모든 상황들을 보았을 때 이스라엘 지파들이 지금 세 지파의 죄악을 끔찍히도 싫어하고 그것만은 막기 위해서 무슨 수를 써더라도 간절히 막으려고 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이들은 이토록 이 죄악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죠. 왜 그렇게까지 이 죄악을 피하려고 했을까요? 그것이 20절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네, 20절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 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네, 이들이 어떤 사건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슨 사건인지 설명하는데요. 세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해서 범죄를 하였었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를 임하게 하셨습니다. 이 사건을 이들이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 한 사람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모두가 멸망을 했기 때문에 너희가 지금 죄를 짓는다면 우리에게도 그 진노가 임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아간이 하나님께 범죄했던 사건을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 7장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여호수아 7장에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처음 마주한 성이 여리고성이었죠. 저희가 알고 있듯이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함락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탁하시기를 너희가 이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에 이곳에서 나오는 모든 물건들을 나에게 바치라 라고 요구하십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절대 나에게 온전히 바친 이 물건을 가져가서는 안 된다 라고 명령하셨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아간이라는 사람이 그 온전히 바친 제물을 본인이 가져갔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 전체에게 진노를 임하게 하십니다. 이들이 그 다음에 아이성과 전쟁을 벌이게 되는데, 아이성은 여리고성보다 훨씬 함락하기 쉬워 보이는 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전쟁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이 전쟁에서 패배를 맛본 이스라엘은 모두가 좌절하게 되었고, 그 가운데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슬퍼하고 있었습니다. 여호수아서 7장 10절에서 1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여호수아서 7장 10절에서 11절 말씀 잘못 전달이 된 것 같은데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네, 지금 여호수아가 여호와 앞에서 엎드려서 슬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11절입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에 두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11절을 보면 참 이해가 되지 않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라고 표현하신 것입니다. 아간이 범죄했다고 표현하지 않고 이스라엘이 범죄했다고 표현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그러니까 그들이 언약을 어겼다고 표현합니다. 아간이 한 명이 어긴 것을 그들이 어겼다고 생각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그 뒤에 계속해서 3인칭 복수가 반복되는데요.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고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계속해서 그들이라는 단어들이 나오죠. 그런데 7장 1절을 보면 아간이 범죄하는 그 범죄의 동사를 보아도 3인칭 단수를 썼습니다. 분명히 아간이 혼자 범죄한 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0장에 와서는 7장의 10절에서 12절에 와서는 그것이 아간 혼자만의 범죄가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범죄였다라고 하나님께서 여기고 계십니다. 이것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공동체 정신을 요구하셨어요. 한 사람이 한 것이 모두가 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연합된 공동체로 여겨주셨습니다. 이러한 것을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세 지파의 죄악이 너무나도 두려운 것이었습니다. 이 세 지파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할 것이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이들은 이렇게 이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했고 또 모든 지파가 한 마음이 되어서 그것을 막고자 했던 것입니다. 사실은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좀 낯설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알고 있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하나님을 거역하기를 일삼는 백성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로 간절히 거룩을 지키고자 했습니다. 나 혼자만의 거룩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거룩을 지키고자 이렇게 수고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했는지 그 마음을 느낄 수 있는 본문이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구약 백성들에게서 볼 수 없는 장면이잖아요. 그런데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 마음이 이어지는데요. 여호수아서 24장을 보면 여호수아가 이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앞으로 여호와를 섬길 것인지 다른 신을 섬길 것인지 결정하라 라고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고 다른 신은 결단코 섬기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이스라엘 자손들이 얼마나 거룩을 지키고자 했는지, 얼마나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했는지를 볼 수 있죠. 마치 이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 것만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이 노력이 무색하리만치 바로 사사기 1장에 들어서면서, 사사기가 시작되면서 이들은 불순종을 일삼게 됩니다. 공동체의 거룩은커녕 한 지파 한 지파, 모든 지파가 다 죄를 짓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떠나기 시작하죠. 결국에 솔로몬이 죽은 이후에 이스라엘은 두 나라로 쪼개지게 되고, 이때 하나님을 거역하는, 하나님이 명하시지 않은 다른 제단을 여로보암이 베델과 단에 세우게 됨으로써 온전히 이들의 거룩은 깨지게 됩니다. 이후에 저희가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은 포로가 되고 완전히 멸망하게 되죠. 물론 오늘 말씀에서의 이 제단은 여호와를 거역하는 제단은 아니었습니다. 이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죄를 짓고자 하는 제단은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은 그 상황을 알지 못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염두에 두지 못하고 염두하지 않고 지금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에는 여호수아와 함께 있을 때는 거룩을 지키고자 노력했을지라도 그것은 금세 무너지게 되었고, 성경을 통해서 인간은 결코 인간의 노력으로 율법을 지킬 수 없고 하나님의 거룩에 이르지 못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죠. 그런데 성경은 거기서 끝이 아니잖아요. 신약이 시작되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이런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율법의 요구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마서 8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3절을 함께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 네, 3절을 보시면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하나님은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셨느냐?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셨습니다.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그 육신의 죄를 대속하신 것이죠. 그리고 4절을 보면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라 행한다면 우리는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보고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공동체가 이렇게 하나됨으로 연합함으로 부르심을 받은 것과 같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교회도 하나님께서 한 몸으로 연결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게 하셨고 서로가 돌보게 하셨고 모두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셨습니다. 교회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연합된 공동체입니다. 그 말은 우리 교회도 함께 거룩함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이 됩니다. 우리 공동체에 거룩함을 지키기 어려운 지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제약들이 있어서 그 예배를 나오기에 어려움이 있는 지체들이 있을 수 있고, 또 아직은 하나님을 잘 몰라서 아직은 믿음이 연약해서 죄에 빠지기 쉬운 지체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나만의 거룩을 지켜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거룩을 지키게 하셨어요.
우리도 우리 가운데 상황이 녹록치 않아서 또는 여러 가지 제약으로 인해 또는 믿음이 연약해서 거룩을 지키기 어려워하는 이들에게 우리는 손길을 내밀어야 하고 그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결국에 그런 대상이 뭐 교회 학교의 아이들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진에 속한 진원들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특별히 또 어떤 아픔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될 수도 있겠죠. 우리는 나만의 거룩뿐만 아니라 모두의 거룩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듯이 인간의 노력으로 이것을 이룰 수가 없음을 보게 됩니다. 사실 나 한 명의 거룩조차 지키기 어려운 연약한 이들이 모든 이의 거룩을 지킨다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특별히 나보다 연약한 이들, 상황이 좋지 않은 이들을 도울 때 우리는 더 큰 사랑이 필요한데 나 하나 거룩을 지킬 사랑도 없는 이들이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주고자 하니 그것은 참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느끼고 저희의 삶 속에서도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오늘 로마서 8장의 말씀처럼 결국 우리가 육신을 따라서 행하지 않고 영을 따라 행할 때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 말은 나의 힘으로, 나의 사랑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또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의 은혜로 우리가 그 공동체의 거룩을 지킬 수 있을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방식으로 서로의 거룩을 지켜줘야 할까요? 내 노력으로, 내 생각으로 지켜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려고 할 때, 그들의 거룩을 지켜주고자 할 때, 우리가 도움의 손길을 내주고자 할 때 가장 근본이 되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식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나아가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깊이 알아야 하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더 깊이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함께 기도하는 것, 또 말씀을 듣는 것 모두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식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구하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결코 인간은 할 수 없는, 사람은 할 수 없는 사랑을 할 수 있게 될 것이고 그것으로 우리 공동체가 거룩을 지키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과 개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할 텐데요. 첫 번째는 우리 교회의 거룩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여전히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이들 많습니다. 하나님을 알고는 있지만 연약하여서 죄를 짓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 그들이 거룩을 지켜질 수 있게 해주세요. 섬김의 손길이 필요한 곳 가운데 내가 가게 하시고 우리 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서로를 도와 우리 모두가 함께 거룩을 지킬 수 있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또 그것이 나의 힘으로 될 수 없다는 것 기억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영을 따라 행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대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거룩을 지키게 해주세요. 이 두 가지 기도 제목과 가지고 나오신 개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